네, 시청자 여러분, 정말 대한민국에서 메이저급 우리 영풍TV 여러분들 다 아시죠? 우리 영풍 대표님을 모시고 제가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정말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MC 보시는 거죠?
예, 제가 오늘 1부, 2부 사회를 보게 돼요.
아, 진작에 만났더라면 제가 박근혜 대통령 때 우리 태극기 집회에서 제가 최초로 우리 3.1절 8.15 행사까지 그 100만이 넘는 가운데서도 제가 그 MC를 봤었거든요. 그러면 우리 영풍 기자님하고 저하고 둘이 MC를 봤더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네, 앞으로 한번 그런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고요. 제가 영풍 TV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 우리 지금 탄핵 정국에 들어와서 모든 그 정황들이 밝혀짐에도 불구하고 또 김병주의 어떤 그 회유된 거, 그리고 곽종근, 또한 우리 홍장원, 이런 사람들에 대한 그런 부분을 우리 한마음 한소리 TV거든요. 시청자 여러분한테 한마디 해주시고요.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 어떻게 보면 불법이고 사기입니다, 사기. 지금 속속 한 석 달 만에 다 진실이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오동운 공수처장 쪽에서 영장 청구한 게 중앙지방법원에서 원래 기각된 건데 이걸 다시 또 서부지법으로 가져간 거. 그래서 우리법 연구회라는 좌파 법조 카르텔들이 움직여서 만들어낸 이거 사기 탄핵 공작 아니냐, 이런 비판을 받아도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지금 할 일은 윤석열 대통령 석방 그리고 탄핵 기각, 그걸 위해서 오늘 이런 집회 자리에 다 나오셔서 목소리를 샤우팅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광화문, 우리가 지금 세이브 코리아에서도 부산, 대구, 광주 지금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우리 아주 뭐 국민들이 디비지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우리 광주에서 했을 때 저는 울산에 있었거든요. 근데 울산도 디비졌습니다. 그러면 3.1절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고 마지막으로 광화문으로 모두가 5천만 국민뿐만이 아니라 850만 해외 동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기를 한번 바라는 마음으로 하고 엔딩을 하죠.
지금 3.1절 광화문 집회가 왜 중요하냐면요, 3.1절이 지나면은 이제 그 탄핵 심판이 내려질 예정에 있습니다. 헌법재판관 8명 중에 3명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시퍼렇게 살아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국민들, 애국 국민들께서 광장에 나오셔서 헌법재판관들이 들을 수 있도록 탄핵 무효라는 그 함성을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우리 한마음 한소리 여러분들에게, 자, 여러분 이영풍 우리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